자, 사 학년의 학급수가 네 개인 고등학교에서 어, 각 학급의 관장이 각각 다른 반의 청소 상태를 점검하려고 합니다. 라고 하죠. 다른 반 거를 봐야 돼요. 자기네 반 거를 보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럼 반이 네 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볼게요. 자, 반 네 개를 선생님이 자, A반, B반, C반, D반이 있다라고 해보자. 자, 이 A반, B반, C반, D반 안에 각각 A라는 반장과 B라는 반장과 C라는 반장과 D라는 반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럼 이 반장들이 각각 볼 수 있는, 살펴볼 수 있는 교실을 선생님이 수형도로 문제를 풀 겁니다. 자, 일단은 A반 반장은 B반을 살펴볼 수 있고요. C반을 살펴볼 수 있고 D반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맞나요? 자, B반을, C반을, D반을 볼 수 있어요. 어, 왜냐면 A반은 A반을 못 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자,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좀 그어 놓을게요. 여러분들 구분하기 편하게. 자, 그러면 그 상태에서 이제 B반으로 넘어가면 B반은요, 자기네 반을 못 보니까 B반 반장은 B반을 못 보고요. B반은 A반이 보기도 했고요. 자, 얘는 A반을 보거나 또는 C반을 보거나 또는 D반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때 C반으로 넘어갈 건데요. 자, C반으로 넘어가서는요, 이 녀석이 지금 남은 게 뭐야? B, A 얘네가 봤으니까 C, D 남았는데 얘는 C를 못 보니까 반드시 D를 봐야 될 겁니다. 앞에서 B, A반을 살펴봤어요. C반 반장은 C, D가 남았는데 C반은 지네 반이라서 못 보니까 D반을 봐야 되고 C반 반장이 D반을 봤을 때 D반 반장은 C반을 볼 수 있죠. 자, B, C를 골랐을 때 볼게요. A, B 반장이 B, C를 골랐을 때 얘는 뭐가 남았죠? A, D가 남았죠. 자, C반 반장은 A도 볼 수 있고 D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C반 반장이 A를 보면 B, C, A를 봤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는 D반이 돼야 되는데 요 녀석은 안 돼. 왜냐면 D가 D반을 봤기 때문이죠. B, C, D를 보면 D반 반장이 C반을 봐야 되는데 요거까진 가능하죠. 그죠? 자, C반이 아니라 A반을 봐야 되죠. A반을 봐야 되는데 여기까진 가능합니다. B, C, D 봤으면 B, C, D 봤으면 얘는 A를 볼 수 있어요. D반이 A를 보는 건 가능하죠. 자, 그 다음에 B, D, A반 반장과 B반 반장이 B, D를 봤을 때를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나머지는 뭐냐면 B, 어, 에이씨가 남았거든. 에이씨가 남았는데 C반 반장은 어, C반을 못 보니까 이 녀석은 A반을 봐야 할 겁니다. 그러면 B, D, A를 보면 D반 반장은 C를 봐야겠죠. 자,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A반 반장이 B반을 봤을 때를 봤고요. 이제 A반 반장이 C반을 봤을 때를 볼게요.
자, A반 반장이 C반을 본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그 다음에 B반이 볼 수 있는 반은 두 개 반밖에 안 됩니다. 왜냐면 얘가 지금 A반이 C를 봤기 때문에 C는 이제 제외됐고 A, B, D 남았는데 A, B, D 중에 B는 B를 못 보니까요. 그래서 B를 제외하고 B반 반장은 B반을 못 보기 때문에 B를 제외하고 A반과 D반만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그렇게 봤을 때 이제 C반 하러 갈게요. 자, C반은요. 어, 씨에이 봤잖아요. 씨에이 앞에서 씨에이를 살펴봤으니까 이제 남은 거는 뭡니까? 비디가 남았죠. 비디. 얘는 C반은 B반도 볼 수 있고 D반도 볼 수 있어요. 자, 근데 C반이 B반을 봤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씨에이비이기 때문에 나머지 한 반 D를 D반 반장이 봐야 되는데 이런 상황은 있어선 안 되죠. 그래서 여긴 X. 자, 씨에이디를 봤을 때에는 나머지 B반을 D반이 봐야 되는데 이 상황은 생길 수 있습니다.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자, D를 봤을 때 씨디를 봤기 때문에 B, A, B가 남아요. 그쵸? 그 A, B를 C반이 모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A반도 볼 수 있고 B반도 볼 수 있다. 자, 씨디에이를 봤을 때 나머지 한 반이 B반인데 B반을 D반이 볼 수 있고요. 씨디비를 봤을 때 나머지 한 반이 A반인데 D반 반장은 A반을 볼 수 있죠. 자, 마지막으로 A반이 D반을 봤을 때를 볼게요. A반 반장이 D반을 보면은 A, B, C가 남았는데 A, B, C 중에 B반 반장은 B를 못 보니까 요 녀석은 A, C 중에 하나를 봐야 될 겁니다. 자, 그때 C반 반장은 디에이를 봤다라고 친다면, 앞에서 디에이를 봤다라고 친다면 남은 거는 B랑 C가 남았는데 자기네 반을 건 못 보니까 여긴 반드시 B반을 봐야 될 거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반 C반을 D에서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D에서 C반을 보다, 앞에서 D반, C반을 봤을 때를 보도록 하면 나머지 두 번이 비씨반인데, 아니, 비디, 비에이반인데, 그쵸? 요 녀석이 B반도 볼 수 있고 A반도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디씨에이를 했으면 마지막엔 B반을 살펴봐야 될 거고, 디씨비를 했으면 마지막에 A반을 살펴봐야 됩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수형도로 그린 이 모든 경우의 수에서 여러분들이 가능한 것들의 개수를 세주면 되는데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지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